안녕하세요. 밥상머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아빠와 함께하는 즐거운 책놀이, 특별히 미술활동 할 수 있는 그림책과 또 활동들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굉장히 유명한 점이라는 책을 함께 소개하고 점으로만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미술활동을 한번 해볼게요.
음, 예,
이번에도 굉장히 간단한 책놀이거든요.
네,
그림책 아시는 분들은 아마 많이 아시고 좋아하는 그림책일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저도 굉장히 인상 깊게 보고 좋아하는 그림책이거든요.
예. 네. 대표님 혹시 이 점에서 가장 좀 인상 깊은 좀 인물 또는 좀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이 어떤 부분이 있으셨어요?
네, 음, 예, 저는 이 그림책에 등장하는 물론 베티도 굉장히 좋아하는 캐릭터지만 그 선생님, 베티가 아무 생각 없이 내리찍은 점을 액자에 걸어서 이렇게 전시하게끔 격려해준 그 선생님이 되게 좀 인상 깊거든요.
네. 음. 음. 네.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예체능 지진아였습니다. 그래서 미술, 음악 이런 거는 거의 성적표를 보면 양가, 양가 이런 식으로, 양가집 교수도 아니고 이렇게.
어. 음. 음. 아, 네.
한 번은 제가 미술을 갖다가 열심히 해서 냈는데 제출하지 않은 애랑 점수차가 거의 1점밖에 안 나는 그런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어요.
열심히 했는데도요.
차라리 그냥 내지 말걸. 한 번은 어떤 미술 선생님 만났는데 제가 미술을 못한다고 여겼는데 그분은 제 미술의 어떤 그런 기교보다도 제 아이디어나 이런 걸 굉장히 칭찬해 주시면서 아직까지도 그분이 되게 고맙고 기억이 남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저는 그래서 이 선생님 그런 느낌 많이 받았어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어른들하고 이 그림책을 또 많이 이야기 나누기도 하거든요. 그럼 제가 물어봐요.
음,
어떤 인물이 가장 좀 인상 깊냐 물어보면은 대부분 좀 선생님의 역할에 대해서 아, 나도 좀 이런 교사가 돼야 되겠다, 또는 나도 이런 좀 부모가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하시는 것 같고요.
음, 네.
또 어떤 분 같은 경우는 베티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예, 베티.
나도 그렇게 뭔가 자신이 없었고 늘 좀 움츠려 있었는데 아, 이렇게 좀 자신 있게 뭔가를 좀 해볼 수 있겠다.
음,
그런 측면에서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또 어떤 분은 맨 마지막에 등장하는 우리 꼬마아이의 이야기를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네. 음,
이 남자아이. 이 남자아이?
예.
네.
이 아이가 나중에 후속편인 그리는 대로의 또 주인공이 되죠. 네.
네.
시리즈 그림책이에요. 네.
네.
굉장히 짧은 그림책이고 단순한 내용이면서도 아주 많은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네.
저는 특별히 이 점이라는 이 그림책이 우리가 어렵게 생각할 수 있는 현대미술이 무엇인가라는 개념을 아주 굉장히 명료하게 설명해주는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
네.
대표적인 작품 아실 겁니다. 마르셀 뒤샹의 샘이라는 작품이죠. 예, 현대미술의 불수령이 됐던 그 작품인데 기성품 그 소변기를 전시해놨어요. 근데 처음에는 이게 무슨 예술이냐고 막 논란이 많았는데 지금은 굉장한 현대미술사의 획기적인 사건이 되었잖아요.
네. 네.
마찬가지로 아무 생각 없이 내리찍은 점이 작품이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발상의 전환, 현대미술의 그런 역사나 개념들을 또 알 수 있는,
음. 네.
간단하게 이 책 줄거리 좀 짧게 소개를 같이 하시죠.
아, 대표님이 그럼 한번 소개 좀
뭐. 자, 이 주인공은 베티라는 여자아이입니다.
네.
근데 저처럼 별로 이렇게 미술 활동에 관심이 없어요. 예, 소질이 없다고 생각하고, 아, 내가 그래봤자 또 뭐 양가집 교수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아무것도 못 그리고 있죠.
네, 그 자신이 없어요.
네.
좀.
네.
그래봤자 뭐 좋은 성적도 안 나오니까 제출하지 말까?
음.
막 갈등하는데 선생님이 그래도 해봐. 이렇게 격려를 해주시거든요. 예, 어떤 것이라도 좋으니까 한번 시작해보렴. 그냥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봐. 예. 아, 정말 감동적인 말이에요. 잘 못해도 좋으니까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봐.
네.
그랬더니 베티가 연필을 잡고 도화지에 힘껏 내리 꽂았습니다. 여기요. 쾅! 예. 거기서부터 베티의 작가 생활이 시작된 것이죠.
네. 멋있는 말이 하나 있었죠.
네.
선생님이 이제 베티가 그냥 의미 없이 점을 꽝 찍었더니 자, 이제 여기다 네 이름을 쓰렴.
음.
네. 그러면서 이름을 쓴 그 순간 이거는 그냥 점이 아니라 하나의 작품이 됐던 거죠.
네.
네.
그랬더니 이제 베티가 아쉬움이 생기는 거죠. <laughs> 내가 저거보다 훨씬 잘할 수 있는데, 더 멋진 점들을 얼마든지 찍을 수 있는데 하면서 그때부터 막 점 작품들을 그려나가기 시작하고, 결과적으로는 이 점으로 하나의 전시회를 열게 된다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작품들을 보고 또 영감을 얻고 나중에는 이 후배가 찾아와서 정말 대단해요 이렇게 칭찬을 하는, 그럼 너도 한번 그려봐.
네. 네. 음.
그래서 그렸던 이 작은 선이 또 그 다음 그리는 대로라는 작품으로 이어진다는 그런 내용이죠.
네. 그래서 아이들하고 어떤 내용, 네, 이 대화를 좀 나눠보면 좋을까요?
우리가 이제 그 현대미술관 같은 데 가면은 가장 또 고민되는 게 그거거든요. 고전미술 같은 경우는 아주 구체적이기 때문에 저 사람이 뭘 표현하려고 했고 또 저게 뭘 그렸다는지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음. 네.
예. 간단한 상징들 몇 개 알면 되는데 현대미술관에 가면 고민이 시작되는 거죠.
음. 그쵸.
아, 예술가가 과연 무슨 심경으로 대체 왜 저걸 저렇게 표현했지?
음.
뭔가 심오한 뜻이 담겨 있을 거야, 이런 고민들.
음. 음.
근데 실제로 아무 생각 없을 수도 있거든요. <laughs> 네.
<laughs>
이 책처럼 아무 생각이 없을 수도 있는데 그게 현대미술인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그런 것도 얘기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아이들하고 좀 이런 대화를 나눠봤었어요.
음.
네가 만약에 베티였다면 점 하나 찍은 작품이 금색 테두리에 이렇게 있는 걸 봤다면 넌 좀 어떤 느낌이 들었을까?
음. 음. 아.
네, 이런 거를 대화를 나눠봤는데, 이제 베티는 그거를 보고 좀 자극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동기를 얻고, 근데 또 때로는 누군가는 그거를 보고 오히려 분노할 수도 있고, 지금 날 무시하는 거야?
네네. 음. 음.
지금 점 하나 찍은 걸 갖고 지금 날 농락했어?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또는 그냥 별 느낌이 없이 그냥 그런가 보다 할 수도 있어요.
음.
어떤 동기가 없이.
아,
그래서 좀 너는 어떤지, 우리 아이는 어떤지 한번 관찰해보고 얘기해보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네.
베티 같은 경우도 처음엔 그냥 정말 단순하게 저만하게 찍었었는데 나중에는 굉장히 좀 다양한 색깔도 조합을 해보고 섞어보기도 하고 여백 전체를 활용해서 큰 점을 만들기도 하고 굉장히 다양한 어떤 점들을 만들어냈잖아요.
네. 음, 네.
근데 이런 것들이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고 꾸준하게 우리가 뭔가를 해야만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의미도 아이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네.
그 다음에 저는 좀 롤모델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롤모델이요. 아이들에게도 이런 그 베티의 미술 선생님 같은 멘토, 또 그 베티 같은 선배와 같은 롤모델이 있는지 한번 물어보고, 만약 없다면 어떤 그런 롤모델이나 멘토가 있었으면 좋을까, 이런 얘기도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이걸 통해서 어떤 또 우리가 책놀이 활동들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굉장히 간단한 내용이에요.
네.
이제 이게 문구점에서 파는 스티로폴판이라고 하나요?
예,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냥 보드입니다.
네, 이게 한 300원 정도 되는 <laughs> 굉장히 저렴한 판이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요걸 사용해도 좋고 아니면 유아 판매 있어요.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점만을 활용해서 대표님이 좀 표현하고 싶은 <laughs> 거를 한번 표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네. 네.
이 재료가요, 뿅뿅이라는 <laughs> 재료거든요.
뿅뿅이요?
네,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또는 학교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그런 미술 재료예요.
네. 아.
그래서 요거를 갖고서는 우리가 한번 해볼 거고, 점만 활용해서 하시면 돼요.
아.
네, 대표님 이렇게 이제 작품이 완성이 됐는데 <laughs> 작품을 <laughs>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예, 이 미술 사조는 귀차니즘이라는 미술 사조입니다.
네. 아, 제목이요.
주말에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아빠의 그런 내면 세계를 표현한 그런 작품이죠.
네. <laughs>
예, 보통 아빠들이 이렇게 주말에 토요일 저 같은 시간이 되면 잠자고 싶은데요.
네.
여기 보시면 이게 태양 같지 않습니까?
네.
이게 밝은 태양 아래서 여기는 이제 한 마리 애벌레가 돼서, 예, 여기 일광욕을 즐기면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거죠.
<laughs> 아, 네.
근데 얘가 깨우는 거예요, 자꾸 놀아달라고.
음.
그래서 아이스크림이나 먹으러 가자.
음.
예, 아무 생각 없어요, 그냥.
대표님은 애벌레가 좀 되고 싶으신 거죠?
네, 네, 의식의 흐름대로, 예, 카프카 문학처럼 이제 한번 그려봤습니다.
<laughs> 네네. 네. 그래서 네.
예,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절대.
<laughs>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근데?
아, 이거 되게 쉽네요.
네, 그냥 점만 찍으면 돼요.
예, 그냥 하면 돼요. 예, 그냥 베티처럼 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요 판하고 그다음에 아크릴 물감이나 뭐 일반 물감, 그다음에 그 아까 뿅뿅이 그 재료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쉽고요.
예. 네. 예.
아이들하고 실제로 해보면요, 아이들은 뭐 창의력이 워낙에 다양하잖아요.
그러니까요.
굉장히 다양한 작품들이 나와요.
저는 이렇게 좀 조잡하게 했지만 아이들이 같이 참여해서 하게 되면 아주 재미있고 또 굉장히 멋진 작품들 나올 것 같은데요.
네. 음,
예.
네.
예, 이번 시간에도 이렇게 점이라는 그림책을 통해서 또 현대미술, 또 아이들과 집에서 함께 할 수 있는 간단한, 예, 미술활동도 배워봤습니다. 예, 이 책을 보고 또 이런 활동을 하시고 나서 과천 현대미술관이나 또 우리 삼청동 한번 들러보시는 건 어떨지, 예, 추천드리고요. 예, 아이들에게, 예, 시간을 선물해 주십시오. 예, 밥상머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Aria di festa intorno a me, aria di gioia intorno a me, che voglia di far niente.